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네, 놀랍게도 8투 중인 컨텐츠고요. 네더에서 살아남기입니다. 그러니까 컨셉트가 overworld가 네더고 여기에 이제 용 잡는 포탈도 있고 탄광도 있어요. 폐광. 마을은 없고요. 그걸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local difficulty day 0이라고 돼 있죠. 원래 지옥에 있으면 저기 안 뜨거든요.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과연 이번 try에는 이거를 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이유가 초기 자본이 아예 없어요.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지금과 같이 이제 아무것도 없는 <laughs> 곳에 떨어지게 되면 게임이 <laughs> 답이 없다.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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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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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진짜 그러지 마. 없어졌다. <laughs> 나무가 있는 곳이네요. 드디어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습니다. 아, 조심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지들끼리 싸우게 두고 도망갑니다. 오호, 오호, 오호. 클린! Don't do that, man, bro! Don't do that! <laughs> 진짜, 진짜 죽기 싫어! 제발 이러지 마! 아, 쟤 언제까지 쫓아오냐? 여기에서. 갔나? 안 오나? 아. 제가 볼 때 블럭을 좀 몇 개 캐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몬스터를 만났을 때 이제 벽을 쌓거나 아니면 숨을 때 사용을 할 블럭 필요합니다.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일단 아까 거기 위치를 제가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걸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하는? 아, 뭐하는? 아, 붐! 잘 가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뭐야? 제가 볼 때 이 뒤틀린 자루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작대로다가 일단 곡괭이 하나 만들고요. 도끼 하나 뽑습니다. 오케이. 오, 뭐야? 여기 있는 뒤틀린 자루를 또 캐줘요. 이거 뒤틀린 자루 맞지? 아, 진홍빛 자루네요. 아, 아무튼. 우와! <laughs> 공포게임이야 이건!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이래서 제가 팔투 중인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뭐 해줄 거냐면 배고픔을 해결해야 되는데, 배고픔을 해결하려면 특정 biome을 가야 됩니다. 그 특정 biome이 어디냐면 그 네더 웨이스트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버섯이 나요. 버섯이. 그 버섯들을 먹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로다가 금 조각이 붙어있는 블럭들 있잖아요. 그거를 캐주면 돼요. 저거를 캐주고 여기에서 버섯을 구할 수 있음. 마침 한 6개, 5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다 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많다. 많지, 많지.
오케이. 머리 쓰자, 머리. 자, 이러면 이제 피글린들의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이 biome에 있는 버섯들을 긁어주면 먹을 거를 파밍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흑암이 또 나는 경우가 있어. 흑암을 찾아야 돼. 흑암이 필요한 이유, 흑암은 조약돌을 대체할 수 있는 엄청난 블럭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흑암을 캐서 이제 돌툴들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오! 버섯! 야미! 근데 이 버섯만 필요한 게 아니라 빨간 슈퍼마리오 버섯도 필요해요. 미안. 잠깐만. 일단은 요새를 찾았거든요. 요새는 이제 다이아가 몇 개 있기 때문에 파밍을 해주기 아주 좋은 장소긴 하지만 지금 제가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건 저기서 안 난단 말이야. 그래서 빨간 버섯을 먼저 찾아줘야 돼. 뭘 하려든 일단 먹을 거를 수급을 해야 한다. 빨간 버섯이 없나? 깊숙한 데 들어가면 또 버섯 나지 않냐? 그런 거 없어. 자, 저는 지금 삽을 만들었고요. 자갈을 캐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갈이 은근 유용할 것 같기 때문이죠. 사람은 역시 머리를 써야 돼. 빨강아! 빨강아! 아니, 우리 빨강이가 어디를 갔을까? 이렇게 보이질 않아? 어? 아니, 무슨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오케이, 딱 두 개. 자, 우리는 이 나무로다가 그릇을 만들어요. 그릇이랑 버섯을 넣습니다. 그러면 나오는 버섯스. 아, 일단 허기를 달랠 수 있어요. 이제 뛸 수 있어졌다. Oh yeah. 버섯을 더 찾으러 가봅시다. 두 개 가지고 만족이 안 돼요. 피해복도 안 되고요. 좋아. 아니, 갈색이는 많이 나오는데 빨강이가 안 나오네. 어허, 어! 잠깐만, 근데 왜 하나야? 와! 아닌데? 더 많은데? 잠깐만, 일단 여기는 갈색이들 다 챙겨서 아래로 내려가자. 오케이. I'm so happy, man. 잠깐만. 저쪽에 왠지 흑암도 같이 있을 것 같은데? 흑암, 아, 흑암. I need you. 좋아요. 오케이. 아니, 몇 개 캤다고 벌써 금곡갱이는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요걸로다가 곡괭이 뽑고 막대기 더 뽑아줘가지고 도끼 만들어주고 삽 만들어주고 칼 하나 만들어줄게요. 혹시 몰라서. 24개. 갑바를 만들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뭐야? 뭐야? 용암 떨어졌어. 깜짝이야. 와, 나 죽을 뻔했구나. 저기에서 제가 철 하나만 얻어주면은 지금은 괜찮거든요. 지금은 철 하나만 얻어주면 돼. 방패를 만들 수만 있으면 돼. 뭐야? 어우, 깜짝이야.
화염저항 포션 좀. 아, 제발 화염저항 포션 하나만. 두 개? 두 개 주면 더 고맙고. 아니 뭐야, 흑요석 하나만 떨구는 경우도 있어? 와, 짜네. 어? 아, 잠깐만, 진주는 고마운데? <laughs> 아, 진주를 주네 갑자기. 아니, 아! 그래, 고마웠다. 입성. 와! Unbelievable! 잠깐만, 아, 근데 철곡갱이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방패 만들게 그래도. 아니 왜냐면 블레이즈를 확실히 잡으려면 방패는 있어야 돼. 잠깐만, 상자 파티인데? 아, 하나만 더 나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 나 진짜. 잠깐만. 안장 챙겨갑니다. 한 마리 컷. 어어어, 나이스 돌칼. 뭐야, 꽁템 뭐야? 야, 저기 상자 있다. 어서 여기도 있다. 잠깐만, 일단 얘부터 갑니다. 두구두구. 그래. 아, 잠깐만, 일단은 곡괭이 만들 수 있어요 이러면. 그리고 철죽이 4개로 뭐 할 수 있을까? 일단 들고 있을게요. 그다지 뭐 필요한 아이템이 없어. 여기도 상자. 나이스 금. 뭐야 여기 biome 왜 이래? 나무 필요하니까 나무 캘게요 일단. 필요한 아이템이긴 해. 위에 애들 왜 이래 많냐? 내려갑니다. 위치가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여기에 spawner 있네? 잠깐만, 이 이심에 당하기 너무 좋은데 이거? 아니 다른 쪽엔 spawner 없나? 아, 여기도 위에 있네? 뭐야. 잠깐만, 나 먹을 거 없어요. 나중에 올까? 아, 이거 애매하네 게임. 여기가 그래도 제일 안전하거든? 아니 어디서 맞는겨? 어디서 자꾸 두드려 맞아. 아, 이거 안돼. 형 간다. 좀 이따 봐. 좌표 찍을게. 니네를 좀 이따가 내가 그냥 발라먹는다 그냥. 야, 이동 한 번 하는 거 빡시네. 버섯. 금 23개. 야, 이거 piglin 거래해야겠다. 글린이가 지금 근처에 몇 마리 있지? 어? 아니 뭐 하는겨? 와, 진짜 너무 너무 놀랐다. 내가 너무 바보짓을 해서. 야, 글린이들아 어디 갔냐 다? 찾으면 없어 얘네는. 평소엔 널려있다가. 버섯도 없고. 글린이네? 쟤랑 놀까? 아니면 여기 위에 한번 찾아보자. 여기 위에만. 아니 지금 버섯도 급선무고 화염저항 포션도 필요해가지고 와, 정신이 없네요 게임이. 나와라 버섯! 아! 와, 이런 거 다 잠깐만. 일단 지금 버섯 먹다가 얘네가 스폰이 됐거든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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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좋아요. 섞고, 나왔다 화염저항. 아, 좋아. 아, 이래야지. 게임이 이래야지. 아, 실. 이러면 이제 화살이랑 균으로 된 이거 낚싯대 만들 수 있죠? 끝이야? 고마웠다 얘들아. 아, 진짜 고맙다. 야, 덕분에 게임 풀렸다 야. 방금 야 좀비 piglin 때릴 뻔했다. 게임 끝날 뻔했다 야. 아우. 지금 버섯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이면 충분할 것 같지 않아? 야, 이거 자갈 챙기길 정말 잘했다. 자갈이 진짜 유용하네. 여기가 아까 거기랑 똑같은 곳인가? 그것도 잘 모르겠네.
어? 다른 곳이다! 만세! 다른 곳인가? 아, 근데 이렇게 근접한 곳, 아니 내가 많이 걸어왔나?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자, 조금씩 게임이 풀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기서 버섯이 납니다. 아, 좋아. 어? Hey bro, I'm here. Spawner 찾았고요. 좋아. 여기서 이제 애들 다 뚝 패면 됩니다. Nice, 2개. 어, 뭐야? 잠깐만, 이상해졌다. 오케이, 4개, 5개, 한 2개에서 3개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음. 오케이, 6개. 오케이, 나왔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건너편에도 있네. 여기도 부십시다. 경험치 먹자. Nice. 이제 철을 얻어줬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게 뭐였냐면, 철 없이는 금블록을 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금괴로 만들어진 금블록이요. 쟤 뭐야? 여기 스트라이더 타고 건너가죠. 일단은 활 하나 만들어주고 낚싯대를 만들어야 돼요. 낚싯대로 바로 뒤틀린 기운 낚싯대를 만들 수 있다. 붐. 안장도 있으니까. 야, 환상적이다 진짜야. 아, 가자. 어! 아니 왜 갑자기 shift 눌렀어? 와, 깜짝 놀랐네 진짜. 야, 근데 뭐 없다. 좀 뭔가 나와야 되는데 결국 뺑뺑이 도는 이 느낌. 어! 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이걸로 양동이 만들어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철로 뭘 만들어야 될까 내가 계속 고민했는데 양동이 있어야 돼. 여기, 아, 여기 있네. 금 여기 있다. 어우 진짜, 야, 맛있다. 진짜 이걸 위해서 살았다 나는. 됐다. 진주 줘야 돼 얘들아. 화살이랑 진주만 줘. 아니 뭐 철도 고맙고. 아, 그치. 이게 맞지. 예의가 좀 있네 요번 애들은. 끝났다 얘네. 잠깐만. 그러면은 금이랑 상자를 좀 까야겠는데요 이제. Hey bro, I'm here. 빠잉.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편하게 상자를 열 수 있어요. 폭발 보호만 갈아입읍시다. 오! Finally. 오케이, 철 블럭을 먹었네요. 다이아몬드 삽 좋아요. 마침 삽이 없었죠? 제가 원래 저 브릿지 형태의 바스티온에 오면은 금을 저 기둥에 있는 것만 캐요. 웬만하면은. 여기 본관에 있는 거, 바스티온 본관에 있는 거 내가 잘 안 캐거든? 근데 오늘은 좀 뭔가 캐고 싶네. 여기 원래 있는데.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아니 뭐해. 깔수야, 게임 끝난 거 아니니까 <laughs> 정신줄 잡으셈. 진주 조금만 더 떨궈보셈. 벌써 끝남? 아이템 먹게 나오셈. 그냥 갑시다. 요쪽이네요 방향. 여기에요. 터졌냐? 생각해보니 나 이제 고기 먹을 수 있어서 그냥 고기 먹으려면 고기를 먹는 게 나을 수도. 요렇게.
저리 가라. 방향을 한번 더 잡아보자. 이쪽으로. 아, 아니 근데 여기가 맵이 있잖아. 지옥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어떻게 여기에 그걸 갖다 놓는다는 얘기지? 아니 그러니까 stronghold를 여기 어떻게 갖다 놔? 아, 이거 땅 속에 있는 건 용암 속에 있으면 어떡해? 어? 깔수야 제발. 아니 잠깐만, 또 용암 바다인데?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여기서 던지면 되겠다. 어? 뒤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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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뭐야? 네가 여기 왜 와? 아, 잠을 안 자서? 아, 그러네? 아, 잠깐만. 야, 근데 깔수 영상에서 팬텀 본 거 처음 아니냐? 신기한 거 많이 보네요. 잠깐만, 나 방향 까먹었는데? 아, 잠깐만. 아, 나 팬텀. 아! 야, 그냥 이거 거래할 생각으로 금 모으자. 여기서 한 번만 더 던져볼까? 뒤네? 그럼 확실히 이쪽이네, 방향은. 어! 세상에 큰일 날 뻔했다잉. 안 던졌으면. 진짜 던져서 찾은 거다. 와. 야, 이거 광경이 좀 어색한데? 나왔는데 무슨 네더가 있냐? 합성인 것 같다. 아, 근데 방금 전에 피글린 있던 데서 좀벌레 소리가 나긴 했는데 내가 안 가본 곳이 한 군데 있다. 그 한 군데를 내가 놓쳤네? 봐, 지금 소리 나잖아. 뭐야 여기? 아, 뭐야! 여기네! 아, 여기 있으니까 못 찾지. 혼자 떨어져 있으니까. 소리로 찾았네. 아유, 니네가 희망이요. 야, 이것도 섬손이니까 할 수 있지. 야, 이거 금조각이었으면은 그냥 내가 바스티온을 또 가거나 껐을지도 모르겠다, 게임을. 어! 얘들아, 정말 고맙다. 니네도 드디어 값어치를 증명해냈구만. 오케이, Let's go! 네더! 아, 아니지. Let's go! Ender! 가자. 야, 브릿지 아니야? Hey bro, I'm here. 아, 붐! 붐! 아, 붐! 야, 니네 앉아라 그냥. 하나는 있어야겠어. 옳지. 자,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터트려주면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끝났지, 끝났지. 내려온다. 덤벼! 와, 용 때리는 거 진짜 맛있네. 와, 맛있는 한방. 아, 진짜 한방이 돼버림. 와, 아, 좋아요. 한 대만 더. 어우, 찰지다, 찰전. 아, 드디어 끝납니다. 어우, 예. 경험치 야미띠. 와중에 다이아 곡괭이랑 다이아삽까지 먹고 갑옷은 다 풀 세트으로 맞춘 것도 레전드네. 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